안녕하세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생이 되는 것은 가슴이 설레는 일입니다. 고등학교가 중학교의 큰 버전으로 보일지는 몰라도 두 과정은 꽤 다릅니다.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대학 진학 준비를 시키기 때문에 고등학교 수업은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또 중학교에서 경험하지 않았던 일들, 즉 직접 운전을 해서 학교에 가거나 prom party에 참석할 기회를 고등학교에서는 갖게 됩니다. 과외 활동에 본격적으로 힘을 쏟는 것도 고등학교 시기입니다. 한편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의 전환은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중학교에서 가장 고학년이었지만 고등학교에서는 또 막내가 됩니다. 또 고등학교 선배들은 거의 성인이나 마찬가지여서 성숙해 보입니다. 고등학교에서는 거의 모든 것을 학생이 알아서 찾고 도움이 필요하면 스스로 요청해야 한다는 점도 중학교 때와 다릅니다. 이런 설렘 반 두려움 반의 감정을 가지고 9학년 첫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8학년이 끝난 여름을 알차게 보낸다면 앞으로 맞게 될 고교 4년을 안정감 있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등학교 4년의 계획을 대략이라도 짜놓으면 진행 과정을 더욱 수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쯤 대부분 8학년생들은 9학년 때 들을 클래스 스케줄을 고등학교 카운슬러와 면담을 통해서 확정을 했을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학생들은 10학년과 11학년 때 어떤 과목들을 택할지 생각을 해보고 향후 전략을 짜는 것도 좋습니다. 올 가을 진학할 고등학교에 AP나 아너 과목은 어떤 게 있는지 class catalog를 살펴봅니다. 수업 계획을 짤 때는 가능한 GPA를 높일 수 있는 기회에 도전을 해야 합니다. 많은 고등학교들은 AP 코스나 수준이 높은 코스를 들을 때 regular 코스보다 높은 가산점을 줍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많은 AP 수업을 듣고 좋은 성적을 받는다면 GPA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를 현실적으로 파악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수준이 높은 수업과 덜 어려운 수업을 균형 있게 배치를 해야 숨 쉴 틈이 생깁니다. GPA를 높이려는 욕심 때문에 스케줄을 AP 과목으로만 채운다면 성적도 망치고 쉽게 번아웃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AP 수업에서 B를 맞으면 regular 과목에서 A를 받는 것과 같은 GPA 포인트 4점을 얻습니다. 그러나 대입 원서에는 B보다 A가 더 많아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4년간의 수업 계획을 짜더라도 언제나 변수는 있습니다. 9학년, 10학년을 마치면서 초기의 계획이 바뀔 가능성도 다분합니다. 그러나 큰 그림을 그려놓는 것은 기본 토대가 되고 학년이 끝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면 됩니다. 고등학교 시기에 또 중요한 것은 학교 안팎에서 하는 과외 활동입니다. 고등학교에서 내가 어떤 클럽 활동을 하고 싶은지 생각을 해둬야 합니다. 처음 몇 주 동안 신입생들은 여러 미팅에 참석을 하면서 다양한 클럽과 활동을 경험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회는 학년 초에 많기 때문에 미리 내가 어떤 클럽에 가입하고 싶다는 기본 아이디어 정도는 가지고 고교생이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좋은 기회를 놓칠 확률도 적어집니다. 참여하고 싶은 클럽이 있다면 여름방학 동안 고등학교 웹사이트에서 클럽 리스트를 확인을 하면 좋습니다. 만약 특별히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모르겠다면 그저 하나를 선택해서 시작을 해보면 됩니다. 경험을 해봐야 아이디어도 생깁니다. 가능하면 내가 좋아하는 취미와 연관된 활동이라면 더 나을 것입니다. 이렇게 물꼬를 튼 뒤에 여러 클럽을 시도를 해보고 미래의 직업과 연관된 클럽이나 그리고 단순히 내가 취미로 즐기는 활동을 적절히 섞어서 지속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고등학생들은 대체로 중학생보다 덩치도 크고 키도 커서 어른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고교 첫날 신입생을 도와주려는 사람이 캠퍼스에 있을 수도 있지만 항상 그렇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고등학교 오리엔테이션이 있다면 꼭 반드시 참가를 하고 캠퍼스에 미리 가서 둘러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등학교의 공식 수업 스케줄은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시기에 공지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생이 일찌감치 모든 수업의 시간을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개학 첫날 전에 학교의 일반적인 구조와 건물의 위치를 안다면 개학 후에 캠퍼스를 탐험할 때 훨씬 안정감을 느낄 것입니다. 일부 고등학교 수업은 개학 첫날 강의를 시작을 합니다. AP 등 수준 높은 수업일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최소한 노트와 필기도구 정도는 첫날 가져가서 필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각각의 수업마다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첫날 알게 될 것입니다. 9학년을 가르치는 많은 교사들은 해당 수업에 필요한 지정된 준비물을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러나 노트북과 바인더 몇 개 정도는 미리 준비해서 나쁠 것이 없습니다. 차로 통학할 예정이라면 부모가 어디서 자녀를 내려주고 픽업하는지 파악을 해야 합니다.
버스로 다닐 거라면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둬야 합니다. 친구와 카풀을 할 계획이라면 누구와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계획을 해둡니다. 많은 고등학교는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학생들이 기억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그러므로 중학교에서 배운 영어나 수학, 과학, 역사 과목의 기본 개념을 여름에 복습을 해서 기억을 환기해야 합니다. 깊이 있는 복습은 아니더라도 기본 개념은 훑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9학년에 올라가는 학생들이 9학년 직전의 여름방학을 알차게 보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